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작년 시민대학 그 영상으로 사유하기 강의를 맡았던 차도연입니다. 올해도 반갑게 어, 강의를 이어나가게 되어서 칠월 한 달을 꽉 채워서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사유하기 이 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영화 강좌를 이어가는데 어, 이번에는 보이지 않는 소리를 듣다, 어, 침묵을 보다 이런 약간 역설적인 부제를 달았는데 결론적으로 이번 영화 어, 강의에서는 목소리와 말 등의 어, 전체적으로 영화에서의 특히 사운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어, 살펴볼 텐데요. 작년에 그 자기 반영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영화를 이해를 했다면 올해는 아쿠스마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어, 어떤 보이는 시각성하고 그 다음에 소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음, 차, 철학적인 사유들을 좀 정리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영화에서의 다양한 소리들이 목소리를 비롯한 그런 말과 소리들이 우리가 보이는 것과 어떻게 여러 가지 어, 연계성을 가지고 드러나고 그것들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이런 어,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일 강에서는 아쿠스마틱이 무엇인가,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지 개념에 대해서 좀 깊이 다루어 보려고 하고요. 어, 이제 이, 삼, 사 강 나머지 세 강의를 어, 영화에서 조금 색다 여러분한테는 생소할 수 있는데 마거릿 듀라스가 어, 그 펼쳐 보였던 영화 작품 속에서의 그 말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듀라스의 작품도 우리가 살펴볼 테고요. 요번에도 크리스 마커와 같은 그런 다큐멘터리 내지는 어떤 내적 에세이스트들이 말한 어, 사용하는 어떤 나레이션, 소리 이런 것들이 또 어떤지도 살펴보게 되실 거고 어, 우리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영화에서 여러 가지 형태들의 말의 형태들이 있죠. 독백, 대화, 방범, 뭐 나레이션. 굉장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지금 열거하면 금방 떠오르는 많은 말의 형태들이 있는데 그런 형태들과 보이는 과의 사이, 시선과의 사이, 어떤 영상에서의 그런 그 시간과의 관계에서의 그 소리, 이런 여러 가지 어, 다양한 우리가 포인트를 가지고 다뤄볼 것들이 많아서 다양한 영화들의 그 예시들을 가지고 직접 만나고 같이 논의하는 시간들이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마지막에 그 오 강에는 지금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그 이야기하다라는 담론적인 어떤 화, 화법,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이야기성에 대해서 조금 더 생생하게 같이 토론하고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이번에 가지려고 합니다. 어, 이번 시민대학 강의는 그 제가 일부를 맡아서 영화와 목소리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, 어, 구월에 그 이 부에서는 에코페미니즘을 강의하시는 유소연 선생님을 모시고 그 따로 좀 강좌를 약간 분리해서 진행합니다. 어, 아주 독립적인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지금 제가 말하려고 하는 영화에서의 목소리에 대한 어떤 문제제기, 그리고 그것에 대한 사유, 이런 것 또한 어, 에코페미니즘에서 논의되려고 하는 사유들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이 없진 않습니다. 영화와 보이는 것, 보이지 않는 것 사이에 그 말과 소리, 그래서 아쿠스마틱이라는 개념 하나를 여러분이 얻으셔서 같이 많은 사유와 생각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강좌가 되기를 어, 기대하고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